안녕하세요. 미션 이천십삼 주여 나를 보내소서의 임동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현경입니다.
그동안 CBS의 프로그램을 통해 만난 많은 분들 중엔 정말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향한 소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 희망을 전하는 은혜의 통로가 되는 것, 이것이 바로 CBS 방송 선교의 역할이자 힘이겠죠.
네, 미션 이천십삼 주여 나를 보내소서는 이번 한 주간 CBS 프로그램 상반기 결산 특집으로 함께 하고 계신데요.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실 분, 한국교회 희망봉사단의 김종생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목사님께서는 한국교회 희망봉사단을 통해서 이 땅에 소외된 이웃들을 돕고 계신데요. 교회가 이렇게 많은데도 아직도 도움을 필요로 하는 곳이 상당히 더, 어떻게 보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음.
직접 봉사 현장에 계시면서 어, 이런 필요들을 더 절실히 느끼실 것 같아요.
음.
어떠세요?
네. 특별히 이제 그 제도적으로 다 포용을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점점 양산되고 있는 가난한 사람들, 또 병자들, 또 집에 머무를 수 없는 노숙자들, 또 사회적 소수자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그런 추세 같아요.
네.
음.
저는 에, 오래전에 그 노숙자에게서 들었던 이야기가 지금도 귀에 이렇게 맴도는데,
음.
네.
내가 이러고 있을 때 찾아갈 사람이 없다는 거.
음.
이게 제일 본인으로서는 힘들다고.
음.
전화를 걸을 사람도 없고 찾아도 누구 하나 반기지 않는다고.
음. 음.
그런 면에서 참 우리 사회에서 정말 노크할 때 그 노크 소리에 우리가 반길 줄 알고
네.
네.
문을 열 줄 알고 또 내가 이렇게 먼저 손을 내밀 수만 있다면 한국교회 이러니 저러니 해도 희망이 있다.
네.
네.
그리고 한국 사회에 그래도 마지막 그루터기다.
네.
이런 어떤 자부심을 가져봅니다.
네.
네. 찾아갈 사람이 없다.
네.
예, 정말 그런 분들에게 손을 내밀고 그분들이 주님을 찾을 수 있는 길에 우리가 통로 역할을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예. 지금 금방 그런 예, 생각을 머릿속에 담아봤습니다.
네.
네. 제 CBS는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주님의 명령에 따라서 소외된 이웃을 돌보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특히 CBS의 대표 프로그램 중 하나인 수호천사 그리고 사랑의 달란트를 나눕시다를 통해서 지난 팔 년간 네, 소외된 가정에 적지 않습니다. 육십억 원에 달하는 후원금을 전달해서 수많은 이들이 회복되고 살아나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네.
네, 수호천사 사랑의 달란트를 나눕시다를 향한 시청자 여러분의 사랑을 보면서 오병이어의 기적은 성경 속에 기록된 단 한 번의 사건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는 성령의 역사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매번 오병이어의 기적을 만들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네. 올해도 CBS 수호천사는 많은 어려운 이들에게 희망의 빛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이 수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던 김필성 목사님의 사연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신부전증을 앓으면서 새 쌍둥이를 키우고 계신 김필성 목사님, 아마 많은 분들이 그 뒷얘기를 궁금해하고 계실 것 같아서요.
네.
어, 저희가 방송 후에 어떤 은혜가 있었는지 화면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네.
만나보시죠.
지난 오월 십삼일 CBS 수호천사 사랑의 달란트를 나눕시다에 출연한 김필성 목사. 그는 이십 년 전부터 앓았던 소아당뇨 합병증으로 이 년 전 신부전증 선고를 받았다. 방 안에 가득 찬 의약품과 복막투석기계는 마치 병원을 방불케 하는데, 그는 매일 여덟 시간 기능을 잃은 신장을 대신해 밤새 투석을 하며 고통스러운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다. 이렇게 외롭고 힘든 투병 가운데 있는 김필성 목사를 버티게 하는 힘은 그의 곁을 지키는 부모님과 하나님께서 주신 보배와도 같은 세 쌍둥이 아이들, 그리고 병 때문에 잠시 내려놓은 목회에 대한 열망이었다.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목회자의 자리로 돌아가기 위해서라도 포기하고 싶은 병마 가운데 다시금 힘을 내보는 김필성 목사. 그의 안타까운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렸었다.
설교하다가 죽는 게 꿈이었어요.
방송이 나간 후 김필성 목사의 근황을 들으러 다시 찾은 울산. 세 쌍둥이와 함께하는 일상은 여전히 변함이 없었지만 가족들의 표정은 한결 밝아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아까 티비에 나오는 거 보니까 어땠어?
좋았어.
오랜만에 이제 친구들이 이제 방송 보고 연락이 와서 너 소식 들었다 그러면서 힘내라 라고 이렇게 위로의 말을 해줬을 때, 그랬을 때 좀 많이 힘이 저에게는 좀 됐죠.
방송을 통해 김 목사도 가족들도 많은 힘과 위로를 받은 듯 보였다. 하지만 날마다 병과 싸워야 하는 현실은 여전히 녹록치 않은데, 건강이 회복되기 위해선 무엇보다 신장 이식 수술이 절실하지만 수술을 위해선 삼천만 원에 달하는 비용이 필요하다. 그런데 그런 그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방송이 나간 후 작은 시냇물이 모여 큰 바다를 이루듯 많은 이들의 후원 전화가 이어져 현재까지 천만 원이 훌쩍 넘는 후원금이 모인 것이다.
아, 예, 감사하지요. 저희들이 전혀 생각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이제 후원금이 들어왔으니까 수, 일식 수술을 이제 밟으면은 빨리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짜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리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기적과도 같은 선물에 기뻐하는 김필성 목사와 가족들.
하나님 늘 함께 하시고
CBS 시청자들의 작은 사랑은 충성된 주의 종 한 사람의 삶에 큰 희망의 빛을 선물해 주었다.
우리 믿음 안에서 더욱 잘 나아갈 수 있도록 저들 위해.
저를 위해서 이렇게 관심도 가져주시고 기도도 해주시고 또 여러모로 물질로도 도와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 이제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고요. 저 또한 또 건강해진다면 또 목회 현장으로 또 돌아가서도 또 그 마음 잊지 않고 또 그 마음 또 가지고 있으면서 또 많은 사람들에게 다시 되돌려주는 역할을 또 해야 되는 게 또 저에게 맡겨진 또 사명이니까.
CBS 시청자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목회자로 돌아가고픈 꿈에 한 발짝 다가서게 된 김필성 목사. 머지않아 병마를 훌훌 털어내고 주님의 말씀을 전파하게 될 그날을 기대해본다.
네.
네, 음,
우리 김필성 목사님께 꼭 맞는 신장 기증자를 만나고, 예, 또 이식 수술도 잘 하셔서 머지않아 꼭 강단에 다시 서게 되시길 간절히 기도하겠고요.
음, 네.
앞으로도 수호천사 사랑의 달란트를 나눕시다를 통해서 많은 어려운 이들에게 주님의 사랑이 흘러들어가길 간절히 바랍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성진 목사입니다.
CBS 방송은 하나님께서 이 땅의 복음을 위해 보내주신 사랑의 천사입니다. 복음화율이 점점 음, 떨어지고 위기를 겪고 있는 한국에 CBS 방송 선교를 통하여 복음을 안방 깊숙이 전하며 아파트 전도가 점점 힘들어가는 때에 아파트 깊숙이 침투할 수 있는 복음의 첨병입니다. 작은 교회들을 후원하기 위하여 많이 힘을 써주셔서 작은 교회가 아직도 한국교회의 희망이라고 하는 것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에 대하여 큰 치하를 드립니다. 방송 선교의 중요성은 성도 여러분들이 저보다도 더 깊이 느끼고 있으시리라고 확신합니다. 우리가 더욱더 씨비에스를 위하여 기도하며 후원할 때에 작은 교회들이 힘을 얻고 교회를 나가지 않는 성도들이 더 많아진다고 하는 이때에 복음을 안방 깊숙이까지 침투하는데 큰 희망이요 힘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우리 모두가 마음과 뜻을 모아 복음을 전하는 일에 씨비에스와 함께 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기도와 후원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정성진 목사님의 말씀처럼 CBS가 작은 교회를 살리고 이 땅의 교회들을 건강하게 회복시키는데 귀한 도구로 쓰임받도록 저희는 더욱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네, CBS는 국내뿐 아니라 지구촌 곳곳에 소외된 이들에게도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바로 지구촌 행복나눔 캠페인 힐더월드를 통해서 가난과 질병으로 고난을 받고 있는 지구촌의 아이들을 돕는데 앞장을 서고 있는데요. 올해는 특별히 Love in Africa라는 주제로 우간다, 에티오피아, 어, 차드, 잠비아 사 개국의 아이들에게 사랑의 통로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네. 지난 오월 말 힐더월드 우간다 편이 처음으로 방송됐는데요. 뇌수종으로 고통받는 다섯 살 라디기의 사연이 많은 시청자들에게 충격과 동시에 아픔을 주었습니다. 자, 어떤 사연인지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신 후에 계속해서 얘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리카 동부에 위치한 우간다. 수도 캄팔라에서 열 시간 동안 표지판도 포장된 도로도 없는 곳을 달려 작은 시골 마을 카총가에 도착했다. 흙먼지 속에 자라는 아이들이 있는 곳.
아이들과의 첫 만남은 거대한 충격으로 시작됐다. 손이 베일 듯 날카로운 칼로 썩은 과일을 잘라먹는 아이. 오직 배고픔 때문에 아이들은 위험천만한 칼도 부패한 음식도 상관하지 않고 오직 입에 넣기에 급급하다. 굶주림에 지친 아이들 뒤로 힘없이 누워있는 한 생명이 눈에 띈다. 뇌수종 환자 나디기. 머리에 척수액이 고이는 병 때문에 아이는 성인보다 두 배쯤 큰 머리를 갖게 됐다. 머리가 바닥과 맞닿은 부분에는 욕창이 생겨 파리떼가 들끓는데 게다가 영양실조까지 심각한 상태. 머리 무게에 짓눌려 일어나지도 못하고 아이는 간신히 숨만 쉬며 오 년이나 버텨왔다. 이런 나디기를 돌보는 건 형 마틴이다. 올해 여덟 살이 된 마틴은 아픈 동생을 돌보기 위해 얼마 전 학교를 포기했다. 매일 동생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 일을 해야 하지만 마틴은 원망보다는 동생에 대한 미안함으로 가득하다. 아픈 동생을 좀 더 잘 보살펴주지 못해서다.
Mugingaku mutaku bigengo nyama. Muleraku.
Okola otya?
Mulera.
Omulera homu.
Nimbawo nefuna ekifu
Mhm. Nagwa.
Temu emere.
Mm.
Ntaka kulya ebijo.
Mm.
나디기가 갑자기 울음을 터뜨린다. 뇌수종으로 말을 하지 못하는 나디기는 온 힘을 다해 울부짖는 것으로 말을 대신한다. 그런 동생을 애써 달래보는 형 마틴. 하지만 우는 이유를 알지 못하니 마틴도 어쩔 줄을 모른다. 그런데 가만 보니 나디기가 손에 잡히는 걸 닥치는 대로 입에 가져간다. 아이의 울음은 말 못하는 한 생명의 처절한 굶주림 그것이었다.
Baba nga wonawona kale fena mungingaku tubona nga tukaluba baye nsaba munfunikireyo akatebe n'obuyambi bwosi oba kunywa.
일을 하러 새벽같이 한 농장으로 떠났던 엄마가 돌아왔다. 온종일 뜨거운 햇볕 아래서 고통받았을 아들을 위해 엄마는 제일 먼저 아이를 씻겨준다. 몸을 식혀주려는 엄마의 마음과 달리 나디기는 고통에 신음한다. 상처가 물에 닿아 쓰라리기 때문이다. 머리 무게에 눌려 욕창과 고름으로 가득한 상처들. 이런 아들을 고치기 위해 병원까지 갔지만 엄마는 치료가 힘든 데다 비용도 엄청나다는 대답을 듣고 그냥 돌아와야 했다. 더 가슴 아픈 건 사랑하는 아들을 외계인처럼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이었다.
Nawulira bubi ng'omwana ayonoonese. Nawulira obubi ne mbuuziriza, ne ŋŋenda ne mbuuziriza ne baŋŋamba omwana tumutwale wa ba division bagende bamukoleko. Ne nsitula omwana ne mutwala mu kiwa, mu kiwa ne bamukwatako ne bamukolako.
나디기를 만나기 위해 포이에마 예수교회 신우인 목사가 우간다 카총가 마을을 찾았다. 열 시간 넘는 길을 달려오며 아이들과의 만남을 꿈꿨던 신우일 목사. 두려움과 설렘을 품고 마을로 들어섰다. 나디기는 며칠 전 제작진이 만날 때보다 상태가 더 악화됐었다.
이거 어떻게 앉지도 못하잖아. 어? 야, 나디가. 나디가, 하이.
자신을 기다리는 나디기의 충격적인 모습에 신우일 목사는 할 말을 잃고 만다. 오직 눈물만이 앞설 뿐이다.
나디가. 하나님 아버지, 우리 나디기도 하나님의 사랑하는 귀한 자식입니다. 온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귀한 자녀임을 저희들 새삼스럽게 깨닫고 이 나디기 형제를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할 수 있도록 죽은 사람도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 나디기 온 몸과 마음을 치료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나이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은사와 능력이 하나님의 귀한 아들 우리 나디기
신우인 목사의 기도는 생명의 주관자이신 주님께 드리는 고요한 절규였다.
앞으로 치료할 의사 선생님 위에 사랑하는 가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여호와 라파, 치유의 하나님께서 이 작은 아이의 아픔을 가져가 주시길. 나약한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선이자 마지막은 기도뿐이다.
Olw'obulwadde Luno okumukwata era mpulira bubi mu mutima gwange. Abaana bange batazaalira kumu n'abaana bano wendabako era nkaaba kuba bali bali batambula, owange tatambula. Mm.
나디기의 눈물이 메마른 땅을 적신다.
한마디로 충격이었습니다. 그 다섯 살이라고 그러는데 우리나라 한 살 어린이보다도 그 팔 다리가 가늘고요. 그리고 뭐 머리는요, 보통 아기들의 서너 배는 됐는데 더군다나 그 아이가 마당에 그냥 방치되어 있었고요. 머리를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양쪽 다 욕창으로요. 게다가 파리 쫓을 힘, 아니요, 손을 흔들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파리들이 새까맣게 달라붙어 있었고 저는 그거 보고 통곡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우선 그 영상을 보고요, 우리 교회에서 어, 삼백 가정이 그 결연을 시작했습니다. 결연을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나디기는 곧 큰 병원으로 후송해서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할 수 있었습니다. 영양 상태도 좋아지고요. 어떻든 다시 일어나는 건 힘들지 몰라도, 어, 죽음은, 어, 이제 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냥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여기에서 후원하는 일입니다. 주의 몸인 우리들이 그 본 것을 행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이까짓 돈, 이 작은 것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반드시 일어납니다. 반드시.
예, 우리 옆에 있는 이현경 씨가 그렇게 내내 눈물을 보이셨고 정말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반드시 일어납니다. 네, 이까짓 것 가지고 예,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 작은 정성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에 빚진 자로서 그 사랑의 빛을 갚는 길, 그것은 이렇게 복음을 듣지 못한 채 분초를 다퉈 죽어가는 영혼들을 자녀 삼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작은 것으로 후원하는 일일 것입니다.
네, 직접 가실 수 없다면 CBS 전파를 통한 방송 선교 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땅끝에 고통받는 아이들을 살리고 복음을 전하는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되실 수 있습니다. 김종생 목사님, 음, 마지막으로 소외된 이웃들을 우리가 어떻게 품어야 하는지, 또 우리가 가슴에 새겨야 할 말씀은 무엇인지 말씀해 주세요.
로마서 십오 장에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네.
지금 우리 신우인 목사님도 다른 대책이 없으니까 나디기 안고 그 울듯이 어쩌면 이렇게 아프고 힘든 이웃들에게 어떤 방법을 가지고 나가기 전에 우리가 함께 아파하는 아마 그러한 우리들의 자세가 정말 필요하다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음. 네. 네.
우리가 한 끼 이렇게 먹고 이러고 있을 때 한 십억 명, 육십육억의 인구들 가운데 한 십억 명은 사실 굶고 있고, 우리가 편안하게 방에서 자고 전기 쓰고 또 샤워할 수 있을 때 십억여 명은 사실상 그런 혜택으로부터 자유롭지가 못해요.
네. 네.
그러고 보면 우리가 받은 복은 너무 큰 거죠.
네.
그리고 우리가 받은 은혜는 너무 큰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일에 우리들이 함께 이제는 나눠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중보기도로, 그리고 작은 물질로, 네. 그리고 우리가 함께 나갈 수 없다면 우리들이 이곳에서, 저는 CBS가 너무 지금 소중한 이 사역 또 프로그램을 좀 진행을 해주시고 계신데, 바로 여기에 우리가 함께 한다면 우리들이 조금은 그 빚을 갚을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바로 그런, 이제 바로 우리가 클릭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바로 사랑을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CBS 지구촌 행복 나눔 프로젝트 힐 더 월드. 네. 앞으로 방송될 에, 차드와 잠비아 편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고요. 이 시간 가난과 질병, 장애로 고통받는 땅끝의 아이들과 그들을 살리는 데 힘쓰는 CBS 방송 선교 사역을 위해 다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함께 기도해 주세요. 우리 김종생 목사님께서 대표로 기도해 주실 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주님, 지구촌 곳곳에 아픈 이들, 고통받는 이웃들, 배고픈 이웃들을 찾아 치유하시는 하나님, 주님의 복음을 들고 외치고 증언해야 할 주의 종 김필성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신장 이식 수술을 남겨두고 있는 김 목사님에게 신장 이식을 할 좋은 아버지 하나님 동역자도 만나게 하셔서 하나님 어느 것 하나 차질 빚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울러 우간다에서 뇌수종으로 고통받는 다섯 살 배기 나대기 아픔에도 함께할 교회를 엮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런 중간자 역할을 잘 감당하는 CBS 방송을 축복하시어 앞으로도 지구촌 곳곳에 환우들을 찾아가게 하시고 또한 이들을 먼저 구원받고 축복받은 한국교회가 오늘 우리 성도들이 그 사랑을 더 많이 더 크게 나눌 수 있도록 감동의 은혜를, 참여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마지막 때 지극히 작은 자에게 베푼 긍휼로 상급을 결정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신 주님, 오늘 저희들이 이제 우는 자들과 함께 울며 주님의 심정으로 지구촌 곳곳을 저희들이 찾기를 원하오니 주여 함께 하시고 저희들의 주머니를 열어 하나, 하늘의 뜻을 이루어가는 주님의 심정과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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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목사님 기도 감사합니다. 예, 그 기도가 꼭 하나님 앞에 상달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성경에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나오지만 그 중에서도 주님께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기억하라고 한 사람이 있죠.
네.
바로 주님의 발 앞에 향유 옥합을 아낌없이 깨고 부어드린 마리아였습니다. 우리 역시 시간이든 물질이든 재능이든 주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향유 옥합을 꺼내어 아낌없이 부어드리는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CBS와 함께 영상 선교사가 되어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에 함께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서울 전화 이육오공 칠공공사, 이천육백오십 번에 칠천사 번으로 전화 주시면 CBS의 귀한 사역에 여러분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상반기 결산 특집으로 예, 꾸며드린 우리 미션 이천십삼 주여 나를 보내소서, 오늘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 은혜 가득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늘 CBS와 동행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 함께 예, 자리해 주신 우리 김종생 목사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